오. 음.
아빠만큼 많아?
어, 얘를 좀 이렇게 샤워시켜준 다음에.
얘가 샤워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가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사 분. 네, 안녕. 잘 잤어? 뭐라고? See you. <laughs> 하고 하나의 땅콩잼 그 이따 먹을 게 없을 텐데. 짜자잔. 겉에 껍질 부분만 먹어봐. 쫀득쫀득해. 딱 한 번만, 딱 한 번. <laughs> 아이 뜨거워. <laughs> 아이 뜨거워. 아까 감자.
이게 한 번만 더. 음.
고압 뱅 확인 버튼.
가 맛있는 고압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두야, 아침이야, 일어나.
한 번 더 잘래요.
<laughs> 잘 잤다? 잘 잤다. <laughs> 두, 두야, 오늘 밥 어디서 먹을래? 어? 곰돌이? 이게 뭐야?
아, 여기는?
<laughs> 그래.
오늘은 팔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 지렁이로 골라야지.
너 쉬었지?
저는 오늘 딸기 우유 하나에 마들렌 세 개예요.
<laughs> 어디서 가져올 거예요?
우유 칸.
<laughs> 이에요?
우유랑 이랑 빨대 있는
음.
액션. 아빠 상어랑 엄마 상어만 남았네. <clears throat> 집 하느라 좀 늦게 자서 아침에 연두랑 자 못 일어났어요. 오늘 연두 유치원 끝나고 오면 좀 계란은 어제 새벽에 꺼내놨어요, 미리. 이대로 이 분 정도 냅둬줍니다.
Waiting around for you to call back. Pacing around my room and my bed. Crazy, crazy.
물 사.
I want you to know what you have against me. The city's not the place for us to be.
고압 십.
'Cause I'm trying to figure out why you hate me. Was it something I did? Yeah, I don't need to offend. I'm just waiting, I'm just waiting.
우와, 색깔.
Because of all of the lies, yeah, you don't need to disguise your face, your face.
음, 냄새.
I just want you to know that I am rooting for you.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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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It's okay.
너무 맛있다. 에리코 얼른 손 씻을 거야.
오른쪽 왼쪽 이렇게 풀풀풀.
두 개만 줄게. 아침에 엄마가 이걸 해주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었어?
시간이 나 여덟 시 넘어서까지 잤잖아.
졸렸나?
어, 어제 우리하고 많이 노느라고 졸렸나 봐.
엄마는 아니 조금만 했는데 내가 더 바빴잖아.
응. <laughs> 엄마는 그래도 막 두는 노느라 바빴고. 내일은 우리 유치원 안 가는 공휴일이다.
나도 알아요.
알아? 진짜?
공휴일마다 혹시 나래가 자유로워지는 날인가? 근데 컬러링.
<laughs> 어. 오, 케이크 컬러링 했었어?
근데 그거는 메이킹 하는 건 아니야.
오, 어. 어, 그냥 컬러링만 했어? 응.
메이킹은 아니야.
메이크.
절정. 무압 백 버튼을
참기름도 좀.
두야, 두야, 재밌어?
나를
나 아침 하고 싶어? 두공주 같이 요리하고 싶어요?
네.
좋아요.
모픈 쿠키 모드입니다. 스마트 당근
같이 만들고 싶어.
요렇게 여기 또. 오, 만든다 이제?
응.
스마트 당근 장사를 계속 진행합니다.
신기하지? 엄마 양념장 좀 만들고
어, 엄마 나랑 같이 만들자.
같이 만들까? 그래 좋아.
좋아?
우리가 같이 하자.
야미. 네.
물을 또 넣어주세요. 그렇지.
참기름도 제가 넣을게요.
그래, 좋았어.
근데 너무 조금 남았어.
다가 여기서.
쿠쿠가 맛있는 무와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아이 귀여워.
또, 자,
아, 맛있겠다.
여기다가 노른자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버섯을 슬슬슬슬 엄청 맛있는.
엄청 맛있는 유기밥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우와.
김치부터 주, 주세요.
아, 아, 김 세팅해주세요, 두가.
그리고 요 김.
김 넣어줘. 넣어서 싹 가서 비벼 비벼.
음!
와, 근데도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싸서.
음.
<laughs> 잘 먹는다.
건강한돈 먹었어.
이렇게 파서. 고기에는 단백질이 들어있어.
응?
진짜야.
백혈구가 그리고 힘이 엄청 감기 바이러스가 왔을 때도 한 번에 이겼겠네.
그니까 면역.
혹시 여기 안에도 단백질 아빠만큼 많아?
응. 아빠 당신만큼, 아빠 키만큼.
아빠 키만큼? 맛있지?
대단한데? 아빠 왔다.
아빠, 아빠.
<laughs> 야채도 잘 먹고. 어머머머, 어머머머. <laughs> 우리.
얼른 얼른 해. 알았어. 그래서 난리 났지, 난리 났지. <laughs>
소고기랑 같이 솥에 넣고 한 거야?
하나, 그런다.
응. 진짜? 몰랐다. 어째 골수에서 자란다고 했나?
응, 그러게.
응. 자자.
그러면 내가 별 꺼낼게.
똥. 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오잉. 조금 더 익어야 되나? 응? 얼굴에 그늘이 가득하잖아.
토끼라고 하지 마.
음.
엄마 토끼 모양으로 했어?
귀여워?
아.
<laughs>
아. 누구?
이렇게 얘를 좀 이렇게 샤워시켜준 다음에 어, 자, 버터 샤워 조금 하렴.
얘가 샤워하는 거야? 엄마.
음, 복숭아도 먹자. 슈.
설탕.
알룰로스라는 달콤.
모양도 똑똑. 그리고 너무 야미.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팬케이크 생각보다 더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아이고.
응?
음, 아빠 이거 못 먹고 갔네? 좀 일찍 갖고 와.
아빠가 제일 나이가 많으니까 아빠 먼저 드려야 돼.
음, 알았어, 엄마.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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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엄마 이렇게 내가 스프레드 했다.
어, 맞아, 맛있어.
먹어봐야지.
음.
엄마 나 그.
어떡해, 이렇게 남은 핫케이크 반죽은 여기 이렇게 소분해서
표시가 안 나와가지고 분명히 여기다가 테이프 붙여가지고.
요 나는 <laughs>
나는 나는 짤랑짤랑 머리카락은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 나는 나는 윤기 나는 머리카락 대고를 태야.
윤기는 짜자잔 완성.
엄마 여기 깡총이의 애기 방귀야.
메뉴는 오리볶음밥.
귀엽지?
귀여워. 어제 솥밥 먹고 계란 흰자랑 야채들 조금 해서 흰자 좀 사.
엄마 근데 아침. 근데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어 너무
응.
어 진짜로 딸.
야, 밥 먹자.
The sun and the wind. All was good until
타이거 거리 아니잖아.
다 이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십 분 남았어요.
바바바요.
와. 여기에
예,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가 오늘은 자유로워지는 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가 자유로워지는 날입니다. 대한민국가 자유로워지는, 그리고 그래서 태극기가 많은 데에 걸려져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가
뜬뜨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오늘은 광복절인데 대한민국가 음, 자유로워지는 날입니다. 오늘 날씨는 협곡과 구름이고 그리고 저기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이만 저는 가.